붉은 빛의 영롱한 과일, 과일 중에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체리입니다. 매년 여름이면 상콤달콤한 체리가 열리는 음성 갑산 체리 마을로 떠나봅니다. 수려한 산세가 아름다운 이곳은 음성군 소이면, 노란 금계국이 예쁘게 핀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홍입니다. 여러분은 여름 과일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나요? 뭐 수박, 복숭아, 참외도 있고요. 거기에 바로 체리도 있습니다. 이제는요, 이 산 좋고 물 좋은 음성에서 국내산 체리 맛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전 너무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평화로운 마을에 들어서자 향긋한 체리향이 가득. 벌써부터 침이 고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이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국내산 체리를 맛볼 수 있다고요?
그럼요. 갑산 체리 마을은 국내산 체리를 재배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가 갑산 마을이에요.
예, 예.
와, 이곳은 그러면 어떤 마을인 거예요, 도대체?
체리로 유명한 마을이죠. 1990년도에 우리 이보섭 회장님께서 처음 여기 체리나무를 심어가지고 그게 이제 이 갑산 체리 마을에 이제 된 계기가 됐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체리 가로수 그리고 20여 농가가 이제 체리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곳은 체리로 특화된 마을입니다. 1992년 이 마을에 체리 묘목을 처음 심은 이후 매년 여름이 되면 곳곳에 새콤달콤한 체리가 열리며 눈과 입을 즐겁게 해주고 있답니다.
달아서 맛있어요. 씨가 한 개밖에 없어서 편하고요. 먹을 때 시지 않고 단맛이 있어서 맛있어요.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은 음성 갑산 체리. 지금이 한창 수확철이라고 합니다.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두 팔 걷어붙이고 체리 수확을 거들어봅니다. 어우, 잘 땄다. 일일이 손으로 정성스럽게 체리를 수확합니다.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쉬운데요, 이거? 가만히 이렇게 딱 꺾으면은 바로 이렇게 체리가 따집니다. 아니, 근데 이 체리가 어떤 게 익은 거예요?
이거 골드 체리라 해서 약간 빨간 빛이 나면서 노란 빛.
예. 아, 슬쩍 체리를 맛보았는데요. <laughs> 아니, 저 체리의 신세계 맛을 봤는데요?
맛있죠?
아니, 제가 수입 체리를 먹었을 때는 약간 신맛도 나고 시큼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진짜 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맛이 안 나고 진짜 단 거 맛 나요.
와, 체리가 이렇게 맛있는 과일이었나요? 체리가 왜 과일계의 다이아몬드인지 귀족 과일인지 맛을 보니 알겠습니다. 그런데 체리를 맛볼 수 있는 날이 생각보다 짧다고 하네요.
6월 한 20일 정도 그 정도 이게 수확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다 좋아요. 뭐 소화도 잘 되고 뭐 애기들도 잘 먹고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그런 과일인데 이게 이제 올해 냉해 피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좀 수확이 좀 적어요.
지금이 아니면 맛볼 수 없는 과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체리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다는데요. 올여름을 책임진다. 체리를 통째로 올려놓은 체리 팥빙수. 얼음 동동 띄운 체리 주스도 있습니다. 아, 여기 보면 지금 밑에 체리청이 쫙 있고 여기 이제 물이 쫙 있고 이걸 흔들면은 체리 주스가 되는 거죠.
예. 예.
아, 제가 한번 흔들겠습니다. 야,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시원한 체리 주스 한 모금 쭉 들이켜보니 와, 아니 어떻게 온도가 이렇게 속이 뻥 뚫리게 만들었어요? 예?
여기 이제 체리 수확하고 비품으로 이제 설탕하고 버무려 놨다가 청을 만드는 거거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이 팥빙수에 또 체리를 넣으신 거네요. 아니, 대부분 또 팥빙수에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지만 체리가 들어간 거는 또 처음 봅니다. 자, 여러분, 국내산 체리가 들어간 팥빙수입니다. 아, 정말, 진짜 이 비주얼도 정말 예뻐요. 예. 아, 이게 시원한 거와 달달한 거랑 만나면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맛있어요?
예. 그리고 이 과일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먹기 편해요. 체리 주스에 담긴 체리를 입속에 쏙 넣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체리를 팥빙수와 함께 먹으면 달달함이 2배 완전 좋아요. 아니, 그나저나 이장님, 이 갑산마을 도대체 정말 아, 진짜 딱 봐도 탁 트여 있고 멋져요.
저희가 권역 사업을 5년에 거쳐 갖고 공원 조성하고 이제 여기 무대에서 이제 체리 축제도 작년서부터 이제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아, 축제. 예. 65가구 130여 마을 주민이 살고 있는 갑산 체리마을은 고즈넉한 정취와 아늑한 마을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오래된 은행나무 같은 소소한 볼거리도 있고요. 임진왜란 당시 상주 목사였던 건길 목사의 충신문은 이 마을의 역사적 유래와 의미를 잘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정자 앞에 가꾼 보리밭은 이 마을의 정취를 한껏 분위기 있게 해주네요.
저희 마을에는 체류형 주말 농장이 있는데요. 5동이 현재 지어져 있고요. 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1년 정도 여기 머무시면서 텃밭도 가꾸고 농촌 생활에 적응도 해보는.
음성 갑산 체리마을은 예비 귀농 귀촌인들의 농촌 적응을 돕기 위한 귀농 귀촌 마을이기도 합니다. 체류형 주말 농장에서 직접 텃밭도 가꾸고 농촌 생활도 체험하면서 귀농을 준비할 수 있다는데요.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갑산마을의 귀농에 체리 농사를 시작한 분도 계시다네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여기에 최재형 주말 농장이라고 입주자 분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여기 와서 한 1년 동안 귀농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마을 분들도 너무 좋으시고 마을도 너무나 이렇게 좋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체리도 맛있고 그래서 여기에 틀을 잡고 이쪽에 이제 체리를 키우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단번에 귀농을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곳에서는 체류형 주말 농장으로 천천히 귀농을 준비할 수 있게 해주었다네요.
일단 맛있는 체리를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죠. 그리고 또 체리가 지금으로서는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고 할까요? 그래서 수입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 경쟁력도 있고, 그다음 거기다가 향후 한 10년 동안에는 체리로 소득을 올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체리를 심게 되었던 거죠.
재영만 씨의 체리 유목도 이처럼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겁니다. 체리와 함께 익어가는 귀농인의 꿈. 행복한 그 꿈이 맛있게 열리길 응원합니다. 음성 갑산마을에는 맛있는 체리가 있다! 과일계의 다이아몬드, 상콤달콤한 체리가 열리는 마을이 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고즈넉한 마을, 음성 갑산 체리 마을에서 상큼하고 달콤한 체리와 함께 행복의 맛을 느껴보세요.